자, 안녕하세요. 우리동네 라인입니다. 자, 금일은 여러분과 함께 효율적인 영어일기 작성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마련해 볼게요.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서 댓글로 영어일기에 관련된 부분을 굉장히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우선 바로 이야기를 드리면 입문자나 아니면 처음 영어를 시작하시는 기초자분들은 영어일기를 바로 시작하는 게 생각보다 크게 효용이 없고, 근데 이제 나의 레벨이 초중급 이상이 됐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영어일기를 작성하시면 훨씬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기초자분들께서 효율적으로 영어일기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영어 영작이라는 것, 즉 작문이라는 얘기죠. 어, 영작을 하시면 생각보다 큰 효용을 볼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확실히 여러분도 느끼겠지만 말하는 거와 쓰는 거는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상생활 속에서는 우리나라, 우리나라 말을 편하게 이렇게 주고받고 하시죠. 하지만 자소서나 아니면 내가 이렇게 문장상으로 긴 문장을 적어야 될 때는 밤을 새기도 하고 여러 고민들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영어도 영작을 쓸 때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고민을 한다라는 것은 내가 그만큼 많이 얻어갈 수 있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조금 기초자분들의 레벨에 맞춰서 효율적인 영어일기에 관한 부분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기초자분들이 영어일기를 처음 시작하실 때 어렵게 느끼는 부분과 그 부분들을 조금 개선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째, 우선 기본적인 영어의 어순, 즉 라이언 영상에서 에스브이 울라블라 쌍더블유 해당하겠죠. 그 다음 이제 기초적인 단문을 작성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중장문 이상의 영어일기를 쓴다는 건 당연히 힘들죠. 그래서 영어일기를 바로 시작하기 전에 영어의 기본 어순, 그 다음 기초적인 문법, 그 다음 어휘 등을 먼저 익힌 다음에 단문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는 게 영어일기를 쓰실 땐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영어일기 작성은 분명히 내 영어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두서없이 작성한 문장이 문법적으로 맞는지 혹은 실전에서 사용되는 표현인지에 대해서 아마 평소에 의구심을 많이 가질 거예요. 그럴 때는 현재 내 레벨 수준에 맞춰서 영어일기를 조금 지도해 주거나 첨삭해 줄 수 있는 대상이 있는 건 굉장히 좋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잘 참고해 두시고요. 그 다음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말의 표현을 여러분들이 그대로 영어로 옮기려는 사고방식이 굉장히 강한데, 우리나라 말의 표현과 영어식 표현이 일치 안 하는 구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대표적으로 몇 가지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나라 말로 이런 말이 있죠. 내 손에 장을 지질게. 만약에 이게 잘못된 거라면 내가 성을 갈겠다. 자, 이런 표현들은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바로 영어식 사고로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I will eat my hat. 자, 직역하면은 내가 내 모자를 먹을게 라는 표현이죠. 그럼 우리나라식 사고방식으로는 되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죠. 근데 이, 이 표현의 유래는 어디서 나왔냐면, 라인의 몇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볼 테니까 이 중에 아, 이래서 이렇게 쓰는구나 라고 이해가 됐다면 그 문장을 받아들이시면 돼요. 첫째는 예전에 굉장히 맛이 없던 스프가 있었대요. 근데 그 스프의 이름이 이 hat과 스펠링이 굉장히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현대 영어에서 그 스프를 비유를 들어서, 즉 정말 맛없는 스프는 먹기 싫죠. 근데 만약에 이게 맞지 않는다면 내가 이 사람들이 안 먹는 스프조차 먹을게 라는 표현에서 I will eat my hat 이 표현이 탄생이 됐고요. 그 다음 또 다른 예로 한번 유래를 잡아주면, 여러분 종이를 먹을래요? 아니면 모자를 먹을래요? 물론 둘 다 먹지 않겠지만 라이언 같은 경우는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먹어야 된다면 전 종이를 먹겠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이제 모자가 먹기 힘든 경우니까 바로 모자를 먹겠다. 그리고 예전 시대에는 굉장히 모자도 평상시에 많이 쓰고 다녔잖아요. 그래서 유래가 된 표현이고요. 이게 우리나라 말의 한글과 영어식 표현이 일치 안 되는 구간. 자, 두 번째 예로 한번 가볍게 살펴보면 여러분이 이런 표현들, 저는 실망했습니다. 나는 실망했어. 자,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죠? 아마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I'm disappointed. 물론 disappointed가 잘못된 표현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disappointed 같은 경우는 조금 중톤이나 아니면 격식의 영어에도 좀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고, 여러분이 보통 이런 표정으로 이야기를 많이 할 때가 있죠. 어, 실망이야. 나 실망했어. 이런 느낌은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I'm so bummed out. 한번 따라보시면 I'm so bummed out. 자, 이 표현은 disappointed는 단순하게 실망하다라는 표현이지만 조금 이렇게 낙담하거나 즉 때로는 sad한 느낌, 조금 이렇게 우울한 느낌으로 실망이야. 이렇게 표현하는 게 바로 bummed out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런 느낌들을 아시고 그 다음 조금 더 영어로 적용할 때 이제 우리가 단순하게 한글의 표현이 영어식 사고 뉘앙스와 일치 안 되는 구간들이 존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 점 잘 한번 참고해 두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기초자분들이 효율적으로 영어일기를 작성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째, 우선 기초적인 단문부터 시작한다. 자, 단문이란 이야기는 뭐냐면 아주 기초적인 문법과 기초적인 어휘가 들어간 짧은 문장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라이언하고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에스브이 울라블라 쌍더블유의 어순을 기본적으로 한번 보시고 오신 분이라고 가정하고요. 자, 문장 만들어 볼까요? 어제 제 친구가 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행복했어요. 자, 한번 같이 문장 만들어 볼까? My friend called me yesterday. 그래서 so I was happy. 자, 이 문장은 이해가 되시죠? 그럼 이 기본 문장을 활용해서 한 가지 문법을 배운 뒤에 추가시켜 볼게요. 혹시 여러분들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One of 복수명사. 자, one of 복수명사인데 왜 of 뒤에는 복수가 들어가냐면 최소한 두 개 이상이 있어야 하나를 뽑을 수 있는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제 친구 중에 한 명. 그럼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 One of my friends. 한번 더 크게 영어로 one of my friends. 즉 우리가 아까 배웠던 문장의 주어는 제 친구가 어제 전화를 했습니다. 단순하게 이렇게 됐지만 이제 문장을 조금 바꿔서 어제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저에게 전화를 했고 그리고 저는 행복했어요. 그럼 아까 문장의 구조를 바꿔볼까요? One of my friends called me yesterday, so I was happy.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문장에 하나하나 문법을 배울 때마다 조금씩 이렇게 확장을 나가는 훈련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 요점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두 번째를 살펴볼 텐데 두 번째에 해당하는 내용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머릿속으로 지금 내가 떠오른 한글 문장을 영어로 옮길 자신이 없다면 그때는 영어를 바꾸는 게 아니라 한글을 쉬운 표현으로 바꿔서 내가 영작과 회화를 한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한번 예를 들어서 보여줄게요. 자, 이 문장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 라이언이 어제 학생들에게 그 책을 제공해 줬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Ryan provided the book to his students yesterday. 자, 이 문장이에요. 근데 지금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조금 까다로운 동사가 들어갔죠. 바로 provide. 이 표현 같은 경우는 문법적으로 삼형식의 구조를 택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다만 실전 활용을 할 때는 사형식의 구조로도 활용을 하는 조금 어려운 문법이에요. 그럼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나는 제공하다라는 말을 영어로 모르겠어요, 선생님. 그렇다고 이거를 찾아보거나 하면은 내 영어 실력이 별로 효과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럴 때 한글을 바꾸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라이언이 어제 나한테 그 책을 줬어. 즉 학생에게 줬다는 얘기는 나한테도 준 거니까. 자, 그럼 이 문장 한번 여러분 영어로 바꿔볼까요? 자, 그럼 영어로 Ryan gave me this book yesterday. 바로 에스브이 울라블라 쌍 더블유 어순을 그대로 따라가죠. 방금 전에 문장이 또 이해가 됐다면 한번 이 문장도 쉽게 재밌게 만들어 볼까요? 자, 여러분 이 문장 한번 영어로 만들어 보시죠. 열라 짬뽕나. 자, 이 문장 갑자기 여러분이 보시면 미궁에 빠지죠. 잠깐, <laughs> 열라라는 말은 영어로 보고 짬뽕을 영어로 써야 되나? 자, 그럼 이때 이 표현이 지니는 의미를 생각하시는 거예요. 나 열라 짬뽕나. 그 말은 때로는 나는 화났어. 때로는 나 너무 슬퍼. 나 우울해. 이 표현도 되겠죠. 때로는 I'm angry. 혹은 때로는 I'm sad. 그래서 우리나라 표현과 영어식 표현법이 차이가 있으니까 이런 경우 때는 내가 이 표현은 영어로 쓰거나 말할 수 있겠다라는 동일선상의 가장 쉬운 표현을 찾아가면서 영어 일기를 쓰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거예요. 자, 그다음 세 번째로 한번 살펴볼게요. 세 번째는 너무 어려운 문법을 써서 영작을 하거나 회화를 하려고 하지 말고 언어가 지닌 가장 기본의 의미에 충실하라는 뜻입니다. 언어는 왜 쓰는 거죠, 여러분? 언어는 타인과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 쓰는 거죠. 내가 아무리 어려운 문법을 쓰고 어려운 표현을 써, 썼는데 상대방이 그것을 이해 못한다면 그 언어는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대신 말을 조금 길게 말했지만 어쨌든 상대방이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이해했다면 그 부분은 좋은 언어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문장을 한번 같이 차근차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제 주변에는 영어를 유창하게 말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 문장 정답은 바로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크게 읽어볼까요? 어, There are many friends who speak English fluently around me. 자, 다만 이 문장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there is there라는 문법을 아셔야 돼요. 그리고 there is there라는 단순하게 쉬운 문법보다는 나중에 장기적으로 고려를 해야 될 뉘앙스 차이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처음 영어를 공부하시는 분한테는 이 문장은 조금 어려울 수 있죠. 근데 그렇다고 이거를 인터넷으로 또 찾아보고 적으면 영어일기를 쓸 때 가치가 떨어지는 거고요. 그럼 이제 한글을 조금 내가 쓸 수 있는 표현으로 바꾸시면 돼요. 자, 이렇게요. 저는 영어를 유창하게 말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자, 정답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영어로 I have a lot of friends who speak English very well. 자, 이제 구조를 보면은 이제 앞에 there is there를 안 쓰고 직역하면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많은 친구를 a lot of friends. 참고로 여기서 짧게만 이야기할게요. A lot of friends하고 many friends. 쌤, 이런 부분은 차이가 있나요? Many friends가 이럴 때 조금 격식체 영어에 어울리는 거고 편하게 말하거나 편하게 쓸 때는 a lot of friends. 더 줄이면은 lots of friends. 그렇죠. 요건 센스 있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이제 뒷부분 같은 경우는 아까 유창하게라는 단어가 어려우면 매우 잘. 그럼 영어로 very well. 그렇죠. 이렇게 붙여도 어쨌든 두 개의 언어가 속하는 표현은 일치가 되는 거죠. 근데 이 문장이 생각보다 가장 어려운 결정적인 이유는 have가 일상생활에서 가지다란 말로 여러분이 해석이 안 됩니다. 한번 라인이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어, 저 우산 가지고 있어요. 이거랑 어, 저 우산 있어요. 자, 여러분은 실전에서 누굴 더 많이 쓰죠? 그렇죠. 저 우산 있어요. 바로 이 표현을 더 많이 쓰게 되죠. 그래서 예를 들어 자동차가 있어. 나 차 있어. 나 여자친구 있어. 그래서 have가 실전에서 가지다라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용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의외로 생각보다 어려운 문장이 될 수 있고요. 자, 이제 세 번째 문장을 볼 텐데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쌤, 저는 there is there are 혹은 have가 가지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잘 안 돼서 어렵다. 이런 부분을 다 빼더라도 저 who 들어가는 부분을 전혀 모르겠는데요. 바로 아까 우리가 사용했던 부분이 이제 문법적인 이름은 주격관계대명사였죠. 그럼 주격관계대명사를 사용하실 수 없는 분들은 이런 문장들은 못 쓰나요? 아니죠. 조금 길어지더라도 언어는 표현하시면 돼요. 한번 문장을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저는 친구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I have a lot of friends. 그리고 그럼 영어로 and. 걔네들은 영어를 되게 잘해요. 그럼 영어로 they speak English very well. 자, 이 문장 여러분이 보셨을 때 아까 했던 문장도 이 문장과 봤을 때 큰 의미는 같은 맥락이죠. 하지만 아까 관계대명사를 사용한 문장은 조금 더 문장을 짧고 세련되게 줄일 수 있지만 지금 아래 쓴 문장이 잘 못 쓴 영작이라고는 할 수 없는 경우죠.
밑에 표현으로 의사소통을 전달하게 하고 내가 쓴 글을 상대방한테 이해시킬 수 있다면 밑에 문장도 분명히 좋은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자꾸 어려운 문법을 쓰거나 인터넷 같은 데서 검색해서 찾아보기보다 현재 내가 쓸 수 있는 표현과 상황, 그리고 쉬운 문법 구조로 자꾸 나만의 이야기를 이렇게 영어로 적어보는 습관을 가져보십시오. 그럼 장기적으로 분명히 좋은 영어 실력까지 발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이제 영어일기를 작성하는 것이 어떻게 해야 효율적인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죠. 어, 이 부분은 라인이 현장 강의에서도 좀 굉장히 꼼꼼하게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많이 드리는데, 오늘은 이제 초급자분들한테 포인트를 맞추면서 좀 중급자분들도 참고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이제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또 앞으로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조금 초중급 분들이 영어일기를 쓸 때 문장 구조를 다양하게 바꾸는 원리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그리고 늘 이야기 드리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어요.